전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총 합쳐서 일산에서 한 4시간 걸렸습니다. 우선 밥부터 드시죠. 배고파 죽겠다. 아이고.
지난번 제주도 영상이 있는데 그 제주도에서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셔가지고 제주도는 뭐 잘 되는 것도 보여주고, 여기는 근데 엄청 활기차다.
원래 여기 막 웨이팅 50팀, 60팀이래.
안타까워진 것도 보여주고 이랬더니
뭐 이쪽은 뭐 거의 다 초토화라고 봐야지.
정리를 하신다고 지금 또 써놨어. 제주의 문제가 아니다. 요거는 지방 쪽에 가면은 정말 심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에 제보를 듣고 지금 왔습니다.
야, 근데 보통 이런 지방도시는 번화가가 보통 한 개거든요. 전주는 제가 알기로 객사하고 한옥마을 정도.
여기 오시는 분들이 또 참고하시면 좋으니까 또 여러분들께 드릴 혜택 준비되어 있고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쫙 돌아보면서 일단 밥 좀 먹고 배고프니까.
네네.
확실히 요거 상가에 입주해 있는 업체들 풍경부터가 지방 온 느낌이 나네요. 이거 PC방 적어도 최소한 다 빛바래가지고 한 20몇 년 됐을 것 같은데.
이게 훨씬 더 맛있네.
바로 저기 구만면옥 칼국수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또 전라도라서 설탕이 들어가는 콩국수네.
설탕을 안 넣으려면 주문할 때 미리 말해줘야 된대. 사람 많네. 안녕하세요.
우선 뭐 켜봐.
그래.
이 동네가 희한하게 칼국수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 칼국수는 무조건 시킬 거잖아. 돈가스 한 개 하고 여기에 만두 한 개 정도 하는 시돈으로 하자. 전라도 왔으니까 설탕 들어간 콩국수도 한번.
별로 안 비싸다. 막 칼국수 하나에 8,000원.
날라하게 뭐 소주, 맥주 드실 거야.
아니야, 있다.
전주 분들이 맛집들에 대해서 되게 다양하게 시름을 표현하더라고. 유명해진다는 이미 맛이 변했다.
전라도 김치 먼저.
네. 칼국수 김치라고 보기엔 좀 힘든데 맞지?
보통 겉절인데, 그지?
약간 분식집 스타일의 김치. 메인이 중요해, 사이드가 중요한가?
소금 같진 않거든요. 이거 무조건 설탕 같아. 나 설탕 있는 거 처음 봐, 식당에서. 설탕 먹는 무기 문화가 돼 있나 보다, 식문화적으로. 약간 율무차 같을 것 같은데 오히려.
냉율무차 느낌으로. 어허이. 10,000원이 싼 거잖아. 우와, 아니 치즈가 오.
치즈 너무 나오는데.
아, 낼름 벌리고 있잖아, 치즈가.
오, 괜찮다. 괜찮다. 근데 10,000원이란 가격대는 아, 이러니까 지방 물가하고 서울 물가는 좀 차이가 보는구나.
서울에 12,000원 정도 할 거야. 콩국수 나왔어. 우와, 이거 뭐야? 내가 생각한 건 허연 건데 요거는 무슨 흑임자 마냥.
맛있어?
만두 맛있어. 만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스타일이야.
비빔만두 같지 않냐고?
이게 5,000원.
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손도 못 대겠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
야,
야, 꾸덕하게.
시퍼러질라 그래.
시멘트 색깔이 계란국처럼 나오네.
와, 어때?
약간 미숫가루 좋아하는 사람 좋아할 맛이다.
미숫가루? 아, 비유가 안 되는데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매력이 있어. 이거는 설탕을 타먹기 위해서 처음부터 만들어진 느낌이라 이 버전에서 소금을 넣었으면 생각보다 안 어울렸을 수도 있었어.
오히려 샐러드 드레싱 중에 이런 거 있잖아. 흑임자 드레싱이라고 하는 그런 거. 오히려 파스타에 가깝네.
게살계란탕처럼 약간 느낌이 들깨도 있고, 아, 내가 생각하는 거랑 좀 확실히 다르네.
완전 달라. 멸치육수에 가까운 잔치국수 느낌 아니야?
엄청 고소하고 이쪽은 이런 류를 좀 좋아하는구나.
꾸덕하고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순수해.
이러니까 김치가 저런 스타일이구나. 마일드하고.
김치가 완벽해. 한국에서도 버스 타고 몇 시간만 왔는데 이렇게 달라지네. 문화가 다른 거죠, 그냥 이건 식문화. 전라도 음식이 실패한 적 있어요, 솔직히? 서울에서 전라도 스타일이라고 얘기하는데 또 실패 잘 안 하잖아요.
서울 사람이 와서 칼국수를 먹으러 왔는데 기대하는 칼국수 맛은 아닐 수도 있겠다.
맞아.
오히려 슴슴해.
들깨 계란탕 느낌이야 오히려.
근데 이렇게 4만 원이면 싸다. 물가 차이가 심하네. 아 근데 물가가 확실히 싼 게 느껴지는 게, 와, 술하고 사이다 이거 가격 맞는데? 원래 한 2,500원에서 2,000원 하거든. 500원이나 1,000원 싼 거야. 서울 요즘 5,000원 하거든요.
20, 30% 싼 거가 맞네.
버는 건 서울에서 벌고 사는 건 여기서 살면 좋겠다.
야, 뭐 좋은 일 있으려고 이렇게 비가 쫙쫙 내리냐? 여기를 소개를 드리자면 관광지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메이저 뭐 이제 핫플이라고 하죠. 번화가가 세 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는 신시가지, 가장 핫한 곳이라고 하고, 두 번째는 전북대 근처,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객사라는 곳인데, 제 기억으로는 제가 10년 전에 전주 왔을 때 엄청 핫했던 기억이 나는 곳이거든요. 약간 성수 느낌이 난다고 난 그때 생각을 했어.
약간 게장 번화가.
일단 저희는 지금 객사 쪽으로 왔습니다.
엄청 브랜드도 많고 뭐가 많은데.
제주도에서도 그렇지만 그 의류 브랜드가 이렇게 빡센 위치에 딱딱딱하게 월세도 비쌀 텐데 이렇게 잡고 있더라.
맞아, 지방권은 원래 다 그래.
전주의 메인 번화가라고 할 수 있는 객사 쪽입니다. 이쪽이
와, 근데 손님이 없다.
사람이 없어.
옷가게가 엄청 많은데.
근데 여기가 또 한옥마을이랑 가장 가까운 또 지역이긴 한데 원래 여기 다 가장 메인 핫한 건물의 메인 모서리 있는 건데 다 임대야.
임대인데요?
다 임대, 저기도 임대.
아니 여기 메가커피는 잘 되네.
다 모서리 원래 항상 그 건물 모서리 사각 이게 이런 데들이 원래
제일 비싼 자리잖아요 원래.
다 임대네. 여기도 임대고 이쪽 라인이 그럼 끄트머리 쪽인가?
여기가 초입구라 원래 가장 핫한 데인데 그 항상 뭐 파리바게트 있거나 그런 있잖아. 던킨 도넛 있거나 메인인데 지금 다 여기도 임대.
그리고 여기가 임대료가 비쌀 거야, 초입이라서.
이야.
파리바게뜨 많은 건 또 뭐 처음 본다.
다 임대.
우와.
야, 여기는 뭐야?
궁금한 게 항상 이거지. 월세나 이런 게 좀 부담스러우시니까 딴 데로 가는 거잖아. 그럼 건물주 입장에서는 좀 낮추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잘 몰라서.
아, 낮추면 또 근데 다시 올리기가 힘드니까.
잘 될 땐 조금 또 올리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계약이 보통 연 단위로 하니까.
낮추면 건물값이 떨어져서 안 나와.
압구정도 그래서 실제로 계속 그냥 유지하고 있었던 적도 있었잖아.
이쪽이 한옥마을이잖아.
아, 여기가 되게 메인인데 메인 입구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텅 비어 있는 거네.
그치, 텅 빈 거지.
제일 비싼.
아니 서브웨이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제가 듣기로는 광주에 서브웨이 처음 열렸을 때 바글바글 했다고.
그랬다더라고.
보통 지방에 약간 저런 메이저 미국 브랜드들 들어오면은 원래 줄 서는 게 국룰이잖아. 그러니까 강남에 파이브 가이즈 생겼을 때처럼.
야, 아까 사람 없다.
아 근데 빡세긴 하다. 망가진 거지. 이 정도면 매우 안 좋은 거지. 모퉁이가 이렇게 임대 딱딱 붙어있는 거면은.
체인점밖에 없고.
아니면 저가, 완전 초저가 생필품에 가까운 브랜드들 있잖아. 메가커피 같이. 원래 이렇게 바글바글 해야 되는 거리인데
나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비가 와도 사람 많거든.
비 내린 날씨라서 시원하고 좋긴 한데 난 이런 거 보면 또 마음이 시원하진 않거든.
옷가게가 진짜 많다.
사람들이 없어요. 여러분들 보면은 홍대랑 비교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홍대 메인 뭐 옷가게 쫙 몰려있는 그 거리 있잖아요.
거기랑 비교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나한테는 번화가는 그런 이미지니까 뭐 패션 골목이라고 한다면 여기도 지금 임대, 여기도 사실 핫해야 되거든. 왜냐면 요거 지금 비를 피할 수 있게 돼 있다는 거는 유동이 있으니까 여기 비 맞지 말라고 이렇게 다 시설물들을 설치해 놓은 걸 텐데.
요즘 여기가 많이 줄었고 신시가지나 그쪽도 하고 비교를 해봐야 돼. 오늘 금요일 저녁이니까 술 마시러 많이 나올 거거든.
대장 번화가가 하나가 있다, 메인이. 근데 지금 여기 전주에서는 세 가지를 꼽았으니까, 근데 여기는 관광객들도 워낙에 많이 오는 그런 지역의 특성 때문에 세 가지나 생긴 거고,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은 조금 경기도 그렇고 경기 문제도 그렇고 관광 수요라는 게 경기랑 따라가는 게 있으니까. 야, 여기는 근데 약간 어둠이 드리우는데? 야, 여기 다 임대다. 여기는 두 가게 건너서 한 가게가 임대네.
여기 보니까 여기가 또 술 먹는 상권이 아니에요. 약간 중고등학생들이 많이 올 것 같은 느낌의 상권이야. 뭐 재밌는 거 많고.
원래 상권을 견인하는 거는 좀 핫플의 기준이 되는 요소가, 야, 요새 핫한 술집 어디야? 약간 요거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경기가 안 좋으면은 옷 사는 건 좀 줄어도 술 먹는 건 안 줄인단 말이야.
맞지 맞지.
이런 데가 부활한다는 게 경기 회복과 상권 회복의 신호탄이기도 한데.
근데 여기 아까 듣기에는 술집 이름을 들었거든요.
<laughs>
그 형님이 전주 상권을 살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면 저에게 또 의외로 큰 힘이 됩니다.
야, 비가 이게 뭐죠?
차가 막 들어올 수 있네. 여기 사람만 올 수 보통 그렇지 않나?
그것도 그렇지.
평소였으면 차가 들어올 엄두를 못 냈을 거야. 사람이 워낙 많았을 테니까. 놀라운 게 하나 있어요.
뭡니까?
한스델리. <laughs> 추억의 한스델리잖아. 약간 가성비 패밀리 레스토랑.
아, 옛날에 그거?
우리 중고등학교 때 많이 먹던.
아, 신트 2004년도에.
진짜 오랜만에 보네. 여기 오니까 또 안 보이는 게 못 보는 게 보이네.
원래 좀 오래 살아남는 게 희한하게 몇 군데가 있어.
한스델리가 여기 살아있네. 아니 뭐 뭘 하는 거야 갑자기? 버스벨?
8천에 같이 하잖아.
<laughs>
뒤졌다 이거. 이야.
오?
어이구, 말이 거긴데?
야, 이씨 많이. 저 이거 뽑았어요.
감사합니다.
오, 그 일본어 적힌 거. 아, 부럽다.
안녕하세요.
8,000원에 이 정도 행복 있게 하는 거 많이 없어.
그러니까 야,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냐 우리 경기부랑.
트럼프 때문이라니까? USA! USA! 트럼프!
아니요, 이게 상관이 없는 게.
트럼프! 트럼프! 아니, 난 좀 모르겠어. 비 좀 그쳐라. 나라의 망조가 들었나봐. 아니, 비가 너무 많이 와.
아이씨 뭐라고. 여기가 메인이에요 원래?
여기 원래 쇼핑의 메인 거리지. 사실 전주에 뭐 브랜드 하나 들어오면은 여기 쪽으로 보통 들어오려고 하지.
한 명도 없네. 술집 베이스가 아니어서 좀 경기 타격을 직격으로 맞은 게 아닌가 하는 저희 생각이거든요. 일단
바로 옆으로 가면은 술집 골목이 있어.
거기도 이래요?
거기도 되는 데만 되고 망했다가 다시 생기고 있지. 옷이나 쇼핑하거나 이런 거는 이쪽이었는데 원래 열로 나와서 쇼핑하거나.
아, 왜 그러죠? 온라인으로 넘어갔나? 아, 옷을 사러 많이 안 오니까. 하긴 나도 돈 떨어지면 옷부터 안 사.
아니, 옷은 뭐 있는 거 입으면 되니까. 탈모가 잘 돼 있어요. 싼 옷은 또 엄청 싸.
사람보다 차가 더 많아. 지나다니는 차가 훨씬 많아요. 이런 거 보면 좀 우울하다니까. 임대입니다. 개수도 나갔네. 객사가 사실 유적지구나. 다 비었어요, 형.
서울로 치면은 창경궁 근처가 다 이렇게 된 뭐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관광지로서의 위치인데 여기 다 힘드네. 여기도 사실 형 어떻게 보면 여기가 제일 비싸야 되는 곳 아니에요?
모서리고 가장 메인 거리고.
여기는 진짜 뭐 배스킨라빈스 있어야 되는 데 아니에요? 저게 비싸요.
아, 이쁘다.
저희는 그 다음으로 여기는 송천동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전주 완전 여기 거주민들만 아는 그런 먹자 골목. 사실 저희가 여기에 식당에 하나에 초대받아서 온 건데 꽤나 역사가 있는 곳이더라고요.
전북대 앞에서 뭐 되게 오래 뭐 닭도리탕으로 유명했던
정통 레시피를 계속 지키면서 지금은 프랜차이즈까지 성공적으로 잘 해가지고 스페소라는 곳이거든요. 네.
80년대 스페소란 이름을 썼다고? 와, 희한하네.
그러니까 <laughs> 저희도 좀 제대로 먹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솔직한 평가 해야 되잖아요.
오렌지족이었나봐.
여기 오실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아까 약속드린 혜택 있잖아요.
시켜볼까? 일로 와봐. 먹고 뭘 얘기해야지. 닭볶음탕은 뼈 있는 게 무조건 맛있으니까.
잘못 씹어가지고 이 날라간 적 있는데
뭐 다시 해. <laughs> 임플란트 농가 살려야 되니까.
3만원씩 하는, 32,000원씩 하는 것 같아. 강남에서 먹으면 33,000원 여기.
아, 오징어 튀김 맛있어요.
신뢰의 손가락이다.
계란 한 마리 한 개 그럼.
야, 너 한번 엄지척 한번 해봐라. 야, 이 좋아요 버튼. <laughs>
생맥주를 한 잔씩 할까요? 좋습니다. 오징어 볶음 먹을지 치킨을 먹을지 먼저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소면을 한 개 할게요.
예.
<laughs> 세 개를 시키겠습니다. 위고비가 저를 막고 있어서.
오늘 들어온 닭으로 조리 바로 해드릴 건데 생닭으로 하다 보니까 조리 시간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닭볶음탕 집에서 이런 거 처음이에요.
이 케어해 주는 데는 웬만하면 좀 올드한 곳이다. 딱 맛있는 냄새다 이거.
네.
뜨거워요.
우와, 시뻘건데요? 안 매워요, 근데?
네, 맛있게 드세요. 신라면 좀 드리고. 이게 야, 이거 맞아.
야, 이거 맛있는 냄새야. 야.
이게 대구에 이게 쪼림닭이라고 또 있거든요.
<laughs>
약간 간장 베이스로 졸여, 엄청 졸여진 냄새에.
바로 식욕 돋구는 맛이야.
맛없는 집은 이게 속까지 안 배어들거든요. 근데 이 냄새는 안 배어들 수 없는 냄새야. 야, 감자도 맛있겠네. 맛있어, 맛있어.
솔직해야 돼.
맞아, 이거? 맛없는 집을 추천해 줄 수가 없어. 아무리 유료 광고라고 해도. 맛있는 음식 중에서도 이거는 좀 상위 같은데?
아, 맛있네. 먹고 나서 좀 생각을 해석을 해야 되는 집들이 있어요. 들어오자마자 인사를 해주는 곳이네.
어우. 와우.
아, 이거 소스 무조건 뭐 비비거나 볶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오, 야, 맵기가 생각보다 좀 있네.
뭐가 달짝지근이라는 표현은 아니고 밸런스 되게 좋은데요?
달콤을 좀 줄은 느낌?
아, 좋아. 빨간색을 기대했는데 주황색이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뭔지 알지? 약간 뭔가 고추장 아낀 느낌 알죠?
드릴까요? 국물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닭볶음탕 말하는 거잖아. 아마 스프 질감이라고 해야 될까? 그보다 더 진한 질감이기 때문에 약할 수가 없지 뭐 이거는.
완벽한 소주 안주인데요?
아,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전주에서 그냥 김밥 천국만 가도 맛있다고 그냥.
전 그래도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런 거 같아.
전주 롯데리아나 맥도날드 더 맛있어요?
<laughs> 설마 그거는 맛있어. 얇게 튀겼네.
약간 덴뿌라 스타일인가? 나 여기다 찍어 먹고 싶어.
이건 이스타 맞네.
면 넣으면은 딱 덜 매운 불닭볶음면 느낌일 것 같아요. 대표님한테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영 아니면은 이거 못 쓸 수도 있고, 근데 진짜 맛있어서 혜택을 약속을 하셔가지고 만약 혜택을 약속을 하신다면
이 단품만 시키셔도 30% 저희가 한 달 정도 본점에서 이렇게 적용을 해드리면 어떨까요?
단품만 해도요? 단품도요?
네네네.
너무 싼 거 아니에요? 그러면 10,000원대예요.
예.
예, 그렇죠.
뭐야, 10,000원 때문에 닭값이 안 나오겠는데요?
파격적으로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니, 본점이면 여기 지점 말씀.
예.
송천동 본점 여기.
네네.
송천동 본점에서만.
아.
네네.
그럼 파격적으로 하시는 김에 조금 더 파격적으로 <laughs> 제가 요거 두 개가 지금 4만 원이었잖아요.
아니.
예, 맞습니다.
요거를 묶는 거를
그거는 제가 빨리 한번 협의를 해봐도 될까요?
네.
오징어가 단가가 좀 높습니까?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오징어 너무 맛있어요.
예.
이게 사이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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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이어야 되는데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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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어서 이거를 포기하기 좀.
뭐 빨리 협의를 해보겠습니다.
네.
만약에
이 혜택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로 정리를 공지처럼 꼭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아,
그럼 이 영상을 구독을 한 상태와 좋아요를 누른 상태, 요거를 인증하면 하는 걸로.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 직원분들이 판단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네네네.
말씀하신 대로 세트 만들어서 그렇게 해드리는 방향으로 해드려요.
네.
아, 야.
A 세트, B 세트 하고
역시 대표님이다.
네.
또 혹시라도 이제 뭐 단품이라도
이것도요. 이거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안 돼요.
<laughs> 예.
전라도의 정이란 게 또 있으니까요.
예.
예.
저희가 정말 많이 신경 써서 잘 챙겨드릴 수 있도록.
아, 원래는 이게 4만 원이죠.
4만 원인데 30% 하니까
근데 30% 할인이 되면 28,000원 된다는.
예, 맞습니다.
와, 야, 싸다.
싸다.
이거 중에 28,000원 진짜 싸다.
한 달 정도 어떨까요?
한 달.
예.
이게 지금 올라간 지금 이 시점부터 한 달인 거죠?
예, 맞습니다.
영상 올라가고.
영상 올라가고.
아, 괜찮으시죠? 일주일 하셔도 되긴 돼요, 사실.
아, 예. 근데 한 달은 해드려야 또, 예. <laughs>
좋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그런 게
네.
감사합니다.
만들어주셔서.
야, 근데 28,000원 진짜 싼 거야. 말이 안 되는 가격대야. 지금 현재 그거에서.
그치, 말도 안 되지. 말도 안 되지.
야, 술 빼고 전 메뉴 30% 하자.
어?
제대로 아니니까.
이것만 감사합니다.
<laughs>
영상에도 솔직함이 나오니까 나도 기분이 좋네. 자주, 자주, 자주 가는 동네 맛집인데.
객관적으로 이걸 맛없다고 하면 신라면 맛없다고 하는 수준이에요. 타 지역 사람들이 안 와도 이제 전주 분들만 혜택을 보시더라도 기분 좋은 거니까.
기분 좋은 거지.
그래도 멀리 봐주신다는 게 감사하죠.
예, 그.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경기가 다 힘든데 뭐 아무리 잘 나가는 사장님이라도 고민이 없겠어요? 다 있죠. 빠니 형이 고민이 없을까?
<laughs>
없어.
아까 생닭을 보여드린 이유도 전북대 스페소 본점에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 그렇게 하셨어요? 2000년대 초반에?
똑같아 거의 플레이팅도.
인기 많이 많아. 그 시절에 이 정도 맛이었으면.
소스가 너무 좋은데? 이거 소스 따로 스페셜 소스 해가지고 미국에도 치크필레이 소스 있잖아.
소스가 맛있어.
그런 느낌으로 소스 판매 될 것 같아.
아니 뻘겋다부터 잿빛이야, 보랏빛.
아니 입에서 드시면 좀 오, 아 좋다.
야, 근데 맵다. 이거보다 훨씬 매워.
계속 진하다고 생각했는데 더 진하게 치네. 저희 동네 직장인 상권인데 거기 생기면 줄 서요. 무조건. 점심시간 무조건 줄 서고.
와, 조명도 죽이네.
방금 생각나네.
전주 1등.
예.
전주 1등 한신포차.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 전설의 전주 1등 한신포차. 야, 전주의 1등 술집 뭔지 알아? 한신포차야. 예, 한신포차다.
사람이 꽉꽉 차있죠.
놀라운 일이에요, 이렇게.
지방 상권은 서울 상권하고 확실히 좀 달라요. 홍대 한시번째는 사람이 이 정도는 많진 않아요. 예, 여기는 언제나 사람이 좀 많다고 하더라고.
여기는 랜드마크 수준으로 간 거지.
다음에 또 놀러 올 만하다. 이 정도면 가족여행으로 와도 되겠다. 이 정도면 맛있는 것도 많고 재밌다.
카메짱. 아, 저것도 1호로 쓴 것 같은데. 오, 똑똑하다. 8년째 지금 하고 있으시다고 하는데.
깜짝 놀랄걸?
맛이 어때? 오.
와.
일본의 쿠시카츠보다 나아.
공혁준 위고비 성공 기원이라고 또 써줬어요. 몇 킬로 빠졌냐?
한 2, 30kg 빠지지?
야, 너 6분의 1이 빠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줍줍한 거야. 근데 더 이상 못 먹겠어. 나 배불러. 근데 이제 아, 몸이 안 받아들여.
애초에 지금 많이 먹었는데 오늘.
아, 막차로 이제 여기 현대 본점입니다. 24시간 최고 맛집 어디예요?
그래도 여기 손가락 안에
여기지, 여기지, 여기.
이거 맛있다. 이거 뭐예요?
아구튀김.
어머, 야.
공순이.
야, 홍순아.
공순이 클럽 안 가네?
콩나물국밥은 이거는 패스트푸드거든. 전라도 맥도날드야.
돼지 여기.
나 돼지.
한국인은 많이 조금.
여기가 확실히 맛은 확실히 있네. 시원해. 해장에 이거 이상은 잘 없을 것 같아. 라이트한 게 좀 좋은 것 같아. 이게 돼지국밥이나 이런 거 먹으면 좀 느끼함으로 눌러주는 느낌이 좀 있는데 원래 이 정도는 돼야 본점 술이 되는 거야.
형, 이거 그냥 소시지만.
야, 그 저기 뭐냐.
아니, 드셔보세요.